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본성이 나온 건지. 방금 뽀뽀한 거 아님. 아님! 아, 윙크 안 했어요. 윙크 안 했어요. 윙크 안 했다고. 채팅 치고 있는데 갑자기 뽀뽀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니, 야! 배경 예쁘다 다리 아름답네요. 어떻게 나오지? 어? 가지 말라고 해야지. 너네 왜 나 안 붙잡아? 어? 너네 왜 나 안 붙잡아주냐고! 어? 아니, 뭐지? 집착한다고? <clears throat> 아니, 집착 좀 할 수도 있지. <gasps> 아유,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서와요. 안녕, 안녕. 오케이, 다 풀렸어. 나 다 풀렸어. 응. 나 서운한 거 다 풀렸어.